북한의 김일성이는 북한 주민들에게 흰밥에 고깃국 다 먹게 해주겠다 그랬어요. 그 말을 믿고 북한 주민들은 새벽에 별이 떠 있을 때 일어나 가지고 열심히 일을 시작해 가지고 한밤중에 별이 떠 있을 때 일을 마치는 그 별보기 운동이에요. 그렇게 죽으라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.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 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죽이고 아니면 수용소에 가두고 그 사람들의 몸을 가지고 생체 실험을 하고 잔인무도한 짓을 많이 했어요. 그러더니 지금은 흰밥에 고깃국을 먹는 게 아니라 오히려 수백만 명이 굶어 죽어가는 그런 저주스러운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. 일평생 명절도 없고 잔치도 없고 웃음소리도 없고 기쁨이 없는 나라가 북한 나라예요. 서울의 어느 큰 교회에 제가 한번 방문을 했더니 그게 장로님이 저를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면서 북한에서 이렇게 찍어온 그런 비디오 테이프를 이제 이렇게 비춰 어제 보여주더라고요. 그 교회가 북한에다가 병원을 세워주고 지원을 했는데 이제 완공이 돼서 개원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몇 분이 다녀온 걸 이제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런데요, 그 얼마나 기쁜 날이에요. 병원이 건물이 새로 세워졌고 많은 환자들 이제 돌보니 얼마나 좋아요. 그런데 시작부터 끝까지 거기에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니까 다 무표정이에요, 무표정. 아니 그렇게 다 어, 어, 건물 지어주고 병원 만들어줘서 반가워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기뻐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얼굴에 기쁨이 아무것도 없고 표정이 하나도 없고 뭐 이 가제 같은 것도 없고 붕대할 것도 없고 핀세트 같은 것도 뭐 막 녹슬어 있고 침대도 그냥 막 녹슬어 있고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 저보고 그 장로님이 그래요. 아주 우리나라 유명한 의사인데 이럴 수가 있습니까? 북한이 이 지경입니다. 이 지경. 흰밥에 고깃국이 아니에요. 기쁨이 없어요. 아무도 기쁨이 없어요. 반가워하는 사람도 없고 표정이 다, 다 그냥 예? 무표정이에요. 무표정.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 겁니다.